커피랑 케이크 하나 안 먹으면 2만 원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고 제발 저 좀 잘 봐주십사 기도를 하시면서 이렇게 1년 동안 평안히 좀 지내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좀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홍연타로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내년 2026년 소띠분들 신년운세 알아보려고 선생님 찾아뵙게 됐는데요.
네. 네네.
소띠분들 신년운세에 앞서서 이분들의 성격 특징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우리 소띠분들 이제 내년 병오년이죠.
네.
소띠분들의 어떤 이런 기본적인 성격을 말씀을 드리자면 무던하다.
음,
그리고 참을성이 많다. 성실하다. 우리가 생각하는 소, 동물 소의 이미지를 생각하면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를 생각을 하시면 좋고, 성실하고 무던한 성격이기도 하고 좀 꾸준히 잘하는 면이 있긴 한데, 이 소띠 친구들이 약간 겉으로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는 게 굉장히 미숙한 편이에요.
음,
그리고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내가 어떤 나의 솔직한 마음이라든지 감정을 드러내는 거를 내가 약점을 보인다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자기 주변에 방호벽을 많이 쳐.
음,
바운더리가 딱 정해져 있어서 넘어오지 않게끔 하는 어떤 그런 사람에 대한 결벽증적인 어떤 그런 이제 벽을 치는 경우가 있다. 근데 이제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조심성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조심성이 많고 사람에 대한 조심성, 환경에 대한 조심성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좀 그런 이제 어떤 경계심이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무던한 성격이어서 어디에 가도 잘 적응을 하고 무난하게 잘 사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왜냐면 겉으로 티가 잘 안 나니까.
네.
근데 마음속으로는 막 불나고 <laughs> 바람 불고 막 파도 치고 난리가 나. 근데 겉으로만 평온해 보이는 거지.
음, 음,
근데 아무도 그거를 몰라. 그러다 보니까 어디 가서 말도 잘 못하고 티도 잘 안 내고 그냥 그런가 비다 하고서 이제 사는 거죠. 무던하게 자기도 모르게. 그러다가 언제 깨달아. 막 마음이 다치고 힘든 일이 생겼을 때 그제서야 내가 아, 좀 내가 좀 뭔가 지금 힘들고 이상하구나 이런 걸 이제 깨닫게 되는 거예요. 너무 늦게 깨닫게 되는 경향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조금 내가 좀 많이 힘들어지고 이러기 전에 좀 세세하게 살피면 좋은데 그런 면이 조금 부족해요.
음,
그리고 약간 우리 소띠 친구들은, 소띠분들은 자발적 아싸야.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뭔가 분위기가 있네 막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 잘 모르겠고 저 사람들이 껴서 막 말을 하고 있어.
음,
그럼 나는 맞장구는 잘 쳐줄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내 의견을 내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야, 자기가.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러고 그냥 있거나 혹은 아예 안 끼거나 자발적인 아싸인 성향들이 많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소띠야. 근데 그렇게 자발적으로 본인이 스스로 아싸가 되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손목을 잡고 옆에 앉히세요.
그리고 달달한 거 한 잔 먹이면서 우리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자. 이러면 또 술술 말이 잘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분들 올해 을사년 한 해는 어떻게 보냈을까요?
올해 을사년 같은 경우에도 우리 소띠분들은 일도 되게 많이 하시고 나름 뭐 되게 굉장히 어렵지 않게 보내셨으리라고 보여지기는 해요. 근데 약간 우리 소들이잖아요. 우리 소띠분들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조금 평생을 지켜보고 보면 인생이 좀 쉽지는 않아. 그리고 공짜가 없어.
음,
공짜가 없고 계속 내가 뭐를 캐야 돼. 밭일을 하고 쟁기를 끌고 해야 나한테 돈을 주고 먹이를 주고 밥을 주고 여물을 주고 이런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벌어서 먹고 살아야 돼 팔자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인생이 녹록지 않을 수 있죠. 이제 약간 사람마다 높낮이의 차이가 있는 것처럼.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내가 굉장히 어떤 편한 인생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뭔가 큰 시련이 닥치지 않는 이상은 좀 무난한 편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런 어떤 팔자를 타고났음에도 불구하고 게을러. 다 부지런하지는 않겠죠, 모든 소띠들이.
그렇죠.
근데 내가 게을러. 막 뭐 어떤 자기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도 관심이 없어. 이러면 어때요? 힘들게 사는 거야. 그럼 힘들었겠죠, 한 해가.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다르지만 대부분은 어떤 큰 인생의 고락이 없이 내가 타고난 어떤 성향대로의 인생을 끌고 갔다면 조금 무난하게 끌고 왔을 것이다.
네.
이제 이렇게 보여집니다.
올해 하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내년 신년 운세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듣고 싶은데, 내년에 이분들 어떻게 지내게 될까요?
그쵸. 이제 이 병오년 들어서 이 소띠분들이 제가 지금 이렇게 쫙 깔아서 이제 보니까 조금 이런 말씀 너무 죄송한데 내년에 병오년에는 좀 힘들 가능성이 커요.
음, 음,
이게 병오년 이제 말의 해잖아요. 똑같이 네 발 달린 짐승이단 말이에요.
네네, 네,
소하고. 근데 말은 어때요? 소보다 훨씬 빠르고 훨씬 비싸고 옛날로 비하면 비싸고 어떤 그런 도구적인 측면에서 훨씬 더 유용하고 이런 해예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처져.
음,
기운적으로 처질 수밖에 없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병오년에 우리 소띠들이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관재, 구설, 관재, 구설 이런 것들이 좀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일은 열심히 해. 계속 열심히 하고 열심히 쟁기질을 하고 농사를 짓고 씨를 뿌려. 근데 그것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수확이 안 돼.
음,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소띠분들이 안 그런 성향들인데 대부분들 보면은 일을 하기 싫고 자꾸만 때를 놓쳐요. 게으름을 피다 보니까.
음,
씨도 정확하게 농사를 지을 때는 정확한 계절마다 씨 뿌리고 모내기하고 하는 계절을 지켜야 내가 가을에 황금 들판을 볼 수 있는 건데 시기를 놓치면 소용이 없어요.
네,
근데 그 시기들을 적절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 시기를 내년에는 내가 무슨 이유에선지 정신적인 괴로움, 신체적인 어떤 부분들 때문에 놓쳐.
놓칠 가능성이 높아서 자꾸만 한 템포씩 늦는 거야. 그러니까 막상 내 수확의 계절이 될 때 못 끌어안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운기들이 조금 다가온다. 그래서 우리 소띠분들 같은 경우 내년에는 정신 바짝 차리시고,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 좀 정신적으로 혹은 신체적으로 안 좋아, 좀 막 처져 자꾸만 하고 싶지 않아 이러면 미리미리 방비하세요. 미리미리 뭐 저 같은 분을 저같이 무당을 찾아오시던지 아니면 뭐 심리 상담을 받으셔도 너무 괜찮고, 아예 그냥 회사에 휴가를 내는 거야.
음,
장기 휴가를 그냥 아예.
음, 음,
그래서 아예 그냥 여행을 다니는 거야. 리프레시를 하고 오라 이 말이지. 그런 식으로 내가 이런 어떤 좀 활력을 찾을 수 있는 것들을 미리미리 찾아놔야 돼요.
음,
안 그러면은 내년에는 내가 그런 것에 딱 맞닥뜨리면 조금 힘들어질 수 있다. 관재 특히 조심하시고, 관재를 조심하라는 거는 기본적인 건 뭐야? 다른 사람이랑 돈 거래 절대 하지 마세요.
네.
명의 절대 빌려주지 마세요. 이거는 가족에게도 마찬가지. 이렇게 했다가는 내년에는 진짜 내가 크게 손해를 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명의 빌려주지 말고 돈 빌려주지 말고 관재 조심해라. 관재도 특히 뭐 딱지를 끊는다던가 어떤 그런 내가 뭐 집을 지을 거야. 근데 뭘 위반을 했어. 그래서 뭐 과태료가 엄청 두드려 맞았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도 다 관재예요. 그러니까 법을 지키며 살면 됩니다. 내년 1년 동안은. 그러니까 좀 이렇게 관재 조심하시고 그런 어떤 심리적 타격 이런 것도 딱히 조심하셔서 이번엔 내년엔 조심하셔가지고 좀 잘 지내셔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떤 인간적인 외로움. 내가 뭐를 하고 싶지 않고 자꾸만 게을러지고 일도 하기 싫어, 말도 하기 싫어, 사람도 만나기 싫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스스로 고립이 돼. 인간적 외로움이 생겨요.
음,
내년에는 관재구설도 관재구설인데 2년짜하고의 이별수가 많아요. 근데 그게 보통 뭐 내 아내, 남편, 남자친구, 애인 이럴 수도 있지만 뭐 주변 지인, 뭐 친구 이런 사람하고도 다 모든 인연에 포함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2년짜하고의 어떤 내가 외로움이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스스로 고립이 된다든지 인간관계에서 잘못한 것도 딱히 없는데 눈치를 보게 된다던가 이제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정리하실 인연이라 판단되시면 바로 그냥 정리를 하세요. 질질 끌고 가지 마시고. 그러면 안 그랬다가는 내년에는 타격을 봅니다. 그 인연자들 때문에.
음,
그러니까 미리미리 방비를 하셔서 내년에는 조금 이렇게 평안하게 지내셔야지, 안 그러면 힘들어요. 그리고 인연자 중에서도 내년에는 내 가족 조심해라.
음,
나와 피를 나눈 사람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 엄마가 나한테 돈 빌려달라고 그랬어? 빌려줘야 돼? 안 빌려줘야 돼? 내가 소띠야. 안 빌려줘야 되지. 우리 엄마가 나한테 핸드폰을 개통해달라고 그랬어. 내 동생이. 근데 내 동생 신불이야? 불쌍해. 내 명의로 핸드폰 개통해줬어. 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요. 미안해. 안쓰러워. 하지만 안 해줘야 된다. 차라리 아, 내가 그거는 안 될 것 같고 나 이거 30만 원인데 나 지금 지갑에 있는 거 다 꺼낸 거야. 이거 가지고 너가 뭐 선불폰을 알아보든지 해.
음,
이거밖에 못해줘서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해야지 뭐를 그렇게 많이 빌려주고 대여해주면 아니 됩니다. 나랑 피를 나눈 사람들, 형제지간, 뭐 남매지간, 뭐 부모, 뭐 부모의 형제, 뭐 작은아버지, 이모, 고모 이런 분들 특히 가족을 조심하셔라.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여러 가지로 소띠분들의 내년 신년 운세를 봐주셨는데 사람마다 다 다르고 하기 때문에 선생님한테 더 자세한 질문은 선생님 찾아뵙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하지요.
<laughs> 마지막으로 소띠분들 내년에 힘내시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원래 저희 신당에 찾아와가지고 기도, 그러니까 그 상담하시는 분들한테도 뭐 초기도를 올려라, 뭐 와서 기도를 해, 다녀라, 이런 얘기 잘 안 해요. 초기도 많으면 저도 힘들거든요. <laughs> 돈 벌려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우리 소띠분들은 내년에 내가 여유가 좀 된다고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신을 섬기면서 사시는 분들한테 초기도나 이런 것들을 올려서 조금 정성을 보이시면 좀 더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것이 어렵다 그렇다고 한다면 주변에 어떤 내 집에서 가까운 절 이런 데를 찾아다니시면서 한 달에 한 번씩 날짜를 정해 놓으시고, 그 절에 가면은 2만 원씩 팔거든요, 초 하나에. <laughs> 근데 이거는 내가 보시한다, 좋은 마음으로 2만 원 할 수 있잖아. 커피 한 잔 안 먹으면 되잖아. 커피랑 케이크 하나 안 먹으면 2만 원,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고 제발 저 좀 잘 봐주십사 기도를 하시면서 이렇게 1년 동안 평안히 좀 지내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좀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